이, 예.
네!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입니다.
잭.
그
크크크크. 자, 지금 피씨는 잡고 있어. 비켜, 비켜, 비켜. 자리 없어.
네, 지금 테라리아 이 일차 찍는 중입니다.
일 차였나?
네, 일 차잖아요. 삼 차까지 찍었으니까 이제 이 일차죠.
이번 편은 그냥 둘 다, 둘 다 올리기로. 전편은 니, 니 거에서 올렸지만. 자, 떴다. 자, 나 이제 날아다니면서. 일단, 이 데미지가 진짜 세거든. 너 일로와, 이 자식아.
아, 왜 이거 안 소환됨?
뭐가? 그거? 니 한 번 더 눌러봐.
됐어.
죽어. 그냥 내가 금방 죽여.
너무 세. 야.
이거 데미지가 진짜 세거든. 피업도 되고.
야, 뭐야, 얘 왜 이렇게 세?
맞지?
나 이거 먹었어. 야, 이거 먹으니까 그냥 다 차는데?
다 차는 건 아니야.
나 다 차는데.
황금색 피는 원래 그, 조금만 해도 좀 되던데.
에이, 차라, 많아야, 찼다. 어딨냐?
지금 다 죽여가는데.
수영 공격! 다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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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고, 죽어라고.
어디 있지? 아, 저기 있구나. 음, 아까 전에 이십 분 동안 찍어가지고. 어, 쓰나미! 니가 있는 할.
아까 영상 한 개 망, 망쳤어.
이야, 나 피 없어.
정성훈님이 갑자기 이상한 말 해가지고 다시 찍었어.
됐어. 쓰나미? 에이, 안 좋아. 난 이미 환상적인 쓰나미가 있기 때문에. 잠시만! 내 슈퍼마나 물약이 열네 개밖에 없어.
난 네 개밖에 없어.
야가 한 번만 더 잡고 가자. 이 피 없네? 에베베베. 씨, 바보 같다. 피 없대요.
니는?
빨리 회복해.
나 지금 회복했어.
소환한다.
잠깐만.
괜히 거기 위에 서 있으면 죽지.
야, 나 회복했는데 황금피가 안 찼어. 아예 이만큼이야.
그 원래 조금만 차. 그 원래 그거는 황금피는 원래 대, 좀 차던데.
나 이전에 다 찼던데?
아, 황금피는 오씩, 오씩, 그 피가 오, 오 있지. 오씩 늘어나. 그거 빨간 색깔 그거 수정은
야, 잠깐만, 나 지금 피가 없단 말이야.
아, 괜찮아.
나 피 지금 황금피도 안 찼어.
나는 내가 지금 얘랑 싸우고 있는데 내가.
저는 여기서 좀 기다리자.
그래. 잡는 거나 보고 있어.
야,
곧 있으면 얘 각성해.
나도 잡을래. 응, 데미지만 조금 있어.
샤크롬 샤크롬. 야, 얘 벌써 각성해.
걱정하니까 편하게.
아니, 곧, 곧 있으면 죽어. 어, 피읍거리. 샤크로는 이제 피읍거리가 되었다. 어, 피시론 죽여도 그, 어, 죽였는데? 어, 잠시만!
나 비밀된 갑옷 얻었어.
어?
비밀된 갑옷.
빙의된 갑옷?
어.
얻었다고?
어.
그게 뭐야?
몰라, 있는데.
줘봐. 줘봐.
어딨어? 비밀된 갑옷.
빙의된 갑옷 줘봐. 그 몬스터 이름 아니야?
그냥 비밀된 갑옷이라고 쓰던데.
그 몬스터 이름이야.
아!
일로 와봐, 내 좋은 거 줄게. 이거 먹어봐. 빨리 일로 와서, 이 가면도 있어. 빨리 먹어.
잠깐만, 이거 상어진 하면 버린다.
어, 야, 빨리 여기 좋은 거 있다고. 내가 쓰는 그 데미지 엄청 센 거.
그래. 어디?
저기. 데미지 엄청 센 거야.
바로 이런 거 공작 까고.
아이, 그 비눗방울총.
나 있어.
그니까 그거 써. 그 좋아, 데미지. 야, 일단 집에 가서 나 슈퍼마나 물약 좀 하고 올게.
있는데 왜 줘?
피시론 뭐? 비눗방울총 없잖아. 내가 방금 준 거잖아. 거기 있는 거.
아니, 한 개 더 있어, 봐봐.
응?
비눗방울초 있잖아.
뭐야?
아, 야, 이거는 신성 아니고 이거는 날카로운, 아니, 날렵한인데.
그래? 날려판이 새로 나온 건가?
십일 속도 삼, 신성한.
잠시만, 나 한번.
야, 신성한이 더 좋아.
몰라. 아, 슈퍼마나 물약 어떻게 만들더라 까먹어.
나, 나 이게 뭔지 모르겠어.
내 신성한 줬는데? 아닌가?
나 비옷 있어.
나도 있었어.
No.
잘 가.
지연한 목욕해. 오빠 안 봐.
슈퍼마나 물약. 아, 이렇게만 있으면 되구나. 잠시만, 유니콘 뿔이 없는데?
아, 나 만화의 꽃 줘.
없어!
줘라고. 야, 우리 이제 던전 가자.
이제 딴 맵 가자.
예.
내가 지금 유니콘 뿔을 얻어야 돼서.
지금 오 분 됐어요.
네, 알아요.
어, 어, 자, 일단은 가면은 그거, 가면은 다시 찍을게.
십 분 되면 끝내자, 그냥. 잠시 양동이 좀 들고.
일 점 삼. 님도 하셈.
어.
이, 일,
이미 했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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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. 난 지금 픽시를 잡으러 왔다.
네, 지금, 지금 딴 맵에 왔다니까?
예.
야, 여기 용암 있는데.
저 화살이 없다고요.
거기 내려가지 마, 용암이야.
화살이. 화살이 없어. 빵개야.
어, 기다려.
아, 용암이네.
용암 가지 말라니까.
강치 먹고. 좋다, 강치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피달죠?
그 용암 때문에 불데미지. 내가 있는 곳으로 와, 빨리 일로 와.
아, 나 또 되었어. 어딨어? 아, 나 또 되었어!
뭐해, 그냥 여기 가운데로 들어와. 야, 같이 써보자.
들어왔어요.
어, 유니콘. 저거 얻어야 돼.
나 쓰는 중.
됐어. 뭐 하는 거야?
어딨어? 있는 거로.
야, 밑에 봐봐. 밑에 엄청나게. 내 저, 저걸 한 번에 죽여볼게. 야, 십 분 되면 끝내자.
네. 지금 십 분입니다.
잠시만. 빠른 시기 얻었다. 보자. 유니콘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
왜? 나도 쓰는 중.
나 마나 쓰는 건 되도록이면 안 써야겠다. 팔라딘 망치 써야겠다.
응, 맞다, 니 그거 알아?
뭐? <laughs>
응, 나중에 이거 끝나고 말해줄게.
그래.
영종하고. 님들, 이거 지금 제크님 시점으로 보고 싶으시면은요. 그거 제크님 방송 들어가가지고 보시면 됩니다, 예. 알겠어요?
안 뜨면?
아니요, 있어요, 무조건. 님이 지우지는, 님이 지우지는 않을 거죠?
뭐를 지워?
영상.
왜 지워?
우리 지금 제크님도 그 영상을 같이 찍고 있어가지고. 아, 근데 지금 제크님 영상으로 보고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? 그분들은 제 채널에 들어가가지고, 네, 제 시점으로 보세요.
바라고.
그러면 더 좋아요. 제크님보다 제가 더 잘해요.
뭔 소리야?
저 아이템 다 제가 준 겁니다.
뭔 소리? 내가 다 줬는데.
아니에요.
그럼 니는 왜 이렇게 안 좋아?
아니에요!
피시론 날개도 없고.
아니에요! 나 이거 있어.
나도 있어. 내가 더 좋은 거야.
근데 니랑 똑같은 거야.
내가 더 좋음.
뭔 소리야? 이런
니 이것도 없다 이거 이거 좋은 거.
나 튼튼한 면도날 태풍이야. 니는 뭔데?
나 신성한.
아,
신성한이 더 좋음.
야! 니는 왜 좋은 거 가져?
잠시만. 니가 없다 이거. 아니 잠시만, 나 밑에 뭐 좀 먹으러 간다. 못 가네.
에, 에, 에,
저쪽으로 가야지.
아, 나 왜 이렇게 날개 똥이야.
꽁이야. 먹었고.
야,
장전 중에 죽어.
전기 똥꼭. 전기 똥방귀야, 조용히 해라.
야, 니가 계속 내 사냥을 방해하잖아.
우드드, 우드드, 우드드.
더러.
니똥. 십 분 됐어요. 구 분 삼십칠 초, 구 분 삼십칠 초.
아니, 난 아직 안 됐어. 그러면 지금,
그럼 여기서 마칠까요?
아니, 십 분 되면. 십 분 됐다.
아니지.
야, 그러면 이제 지금,
여기서 마칠까요?
어.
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이만?
끝!